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뽀쪽이에요. 님들 제 닉네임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뼈조기가 아니에요. 뽀쪽 뽀쪽 뽀뽀쪽쪽하다 할 때 뽀쪽뽀쪽이에요. 절대 그 따갑고 막 뾰족뾰족하다 그게 아닙니다. 닉네임. 자, 닉네임 헷갈려 하지 마시고. 자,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일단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베스트 스킬 오늘 다 털어볼 거예요. 예, 한 사이트가 있는데 이 사이트가 pokemon.gameinfo.io라는 사이트인데요. 여기가 여러분 100% 신뢰할 사이트는 아니지만 정리가 괜찮은 것 같아서, 자, 여기서 차근차근히 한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스킬들 그리고 몬스터의 포켓몬의 가장 베스트 스킬이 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얘기를 좀 들어봤어요. 시청자분들 지금 생방 보시는 분들이 망나뇽, 갸라도스, 잠만보, 꼬뿌리, 핫산, 마기라사, 헤이어, 이상했고, 킹드라, 해피너스, 리자몽, 후디니, 헤라크로스, 헤라크로스 왜 있냐 이거 잠깐만. 윈디, 거북왕, 전용, 장크로다일, 계룡문, 강철톤, 라프라자, 김포 쪽은 뭐야? 자, 에브이, 라이츠, 블랙 어쩌저쩌 있다고 하셔가지고, 자, 궁금한 것들 이게 순서대로 한번 베스트 스킬 빠르게 확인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망나뇽 먼저 들어갈게요. 확인 들어갑니다. 자, 망나뇽 이것도 진짜 댓글 보면 뽀쪽님 제가 오늘 망나뇽 잡았는데 스킬이 뭐가 좋을까요? 궁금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드태 영린 100%, 드래곤테일 영린, 드래곤테일 폭풍까지 이번에 스킬 업데이트 된 이후에 폭풍도 많이 쳐주고 있습니다. 97%까지 나오고요. 드래곤테일 파괴광선, 파광 자체가 또 여러분들 DPS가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강철 날개만 안 뜨면 된다. 강철 날개만 안 뜨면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건 신스킬이고 올드 스킬까지 빨짝 보여드릴게요. 빨짝 보여드릴게요. 빨리 보여드릴게요. 용숨 파광, 용숨 용파, 용의 숨결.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빨리 캡처를 뜨시거나 빨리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공격 스킬 요 정도 나오고 방어도 드태 영린이 역시. 하지만 파광이 여기서 올라갑니다. 방어는 파광이 올라와주고 드태 폭풍 역시 강철 날개. 구데기의 연, 구데기의 연, 아주 아주 구데기의 연. 자, 요거 이렇게 망나뇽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숨 많이 안 쳐주네. 진짜 많이 안 쳐주네. 드태 미만 잡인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넘어갈게요. 갸라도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리 갸라도스. 진짜 이거 스케줄도 많이 들어오고, 이게 일단 잉어킹을 작업하신 다음에 힘들게 힘들게 만드는 캐릭터 아니 포켓몬 중 아니겠습니까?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질문이 정말 많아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자속성이 기본 스킬은 없어요. 그냥 합펀 미만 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간단하게 자속성 받는 거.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포켓몬이 그냥 자속성 받는 거를 좋아한다고 보시면 돼요. 좋다고 보시면 되고, 합펀 미만잡, 드태 물기순으로 보시면 되고, 올드 요거는 무브 보여드릴게요. 올드 무브까지. 용숨 합펀 95%의 랭크가 돼 있고, 자, 그다음에 올드 용숨 용파 7파, 물회 어딨어? 물회. 아, 제 첫 갸라도스 물회. 아, 이래서 제가 여러분들 잉어킹 안 건드려요. <laughs> 절대 다시 안 건듭니다.
악! 자, 극혐이고. 자, 일단은 요 빨간색 앞에 있는 거는 요즘은 안 뜬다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신스킬 여기서만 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미리 뽑아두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업데이트 이전에 뽑으신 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가라도스 여기까지 보고 잠만보 넘어갑시다. 잠만보. 잠만보. 아, 잠만보도 진짜 질문 많아요, 여러분들. 잠만보는 특히나 또 포획을 그냥 바로 하기 때문에 포획할 때 뜨는 스킬만 보시기 때문에 진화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요건 진짜 그냥 자연이 내려줘야 되죠. 야생이 내려줘야 되는 거죠. 자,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쇼도 올드까지 껴서 볼게요. 할기 역시 할기 1tier에 랭크가 돼 있네요. 그 다음에 파광 미만 잡이네. 역시 파광. 역시 파광. 파광 붙어주면은 일단은 파광 중심으로 할기 사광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도 한 9% 정도 차이 나고 1tier는 할기 파광이다. 올드에서는 할기 누르기를 많이 봐주네? 핫사마 과연 너는 뭐냐? 너는 핫삼이 뭐니? 핫삼이 일단 CP 최대 CP 28에 랭크가 되어 있고, 이번에 블리펀치 아이언헤드. 일단은 철 속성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스틸 속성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 블리펀치 아이언헤드 100% 보고 1tier로 보고, 그 다음에 요건 공격형이 공격만 볼게요. 여러분들 공격만 볼게요. 네, 들어가시고 연속 자르기, 연속 자르기 여러분들 진짜 빨라졌어요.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 올렸을 때 연속 자르기 떴다고 막 으악 조졌다 이랬잖아요. 하지만 연속 자르기 공속 14기입니다. 벌레 타입이라서 아쉽긴 한데 아마 공속 때문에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진짜 빠릅니다. 핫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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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때리니까. 그 다음에 아이언헤드, 그 다음에 블리펀치 시저크로스, 그 다음에 연속 자르기 시저크로스 요렇게 일단 깜짝배기가만 피하면 된다. 핫삼은 깜짝배기만 피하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깜짝배기 되면 진짜 깜짝 놀라고 그냥 접으시면 딴 거 키우시면 돼요. 자, 그리고 마기라스 확인 드릴게요. 마기라스. 자, 마기라스 요것도 일단 2세대 아우 뭐 대통령이다 뭐다 뭐다 하는데 CP 일단은 최종 CP 일단은 3위에 랭크가 돼 있고, 최대 CP 3위에 랭크가 돼 있고, 요거 공격형으로 볼게요. 일단 먼저 물기 스톤엣지, 악물기, 그 다음에 스톤엣지 100% 보고 물기 게임으로 보시기. 요거도 정리를 간단하게 하자면은 아이언테일 불대문자만 피하면 된다. 예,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이언테일 불대문자만 피하면 된다. 나머지가 뜨면 그래도 쓸만하다. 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언테일 불대문자 어제 대리 계정에서 하나 떴는데요. 와, 진짜 욕밖에 안 나오더라고. 자, 알겠죠? 알겠죠? 자, 공격형은 일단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거 같고, 자, 킹드라. 요것도 여러분들 2세대에서 말이 많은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많은 포켓몬 아니겠습니까? 킹드라도 빨리 볼게요. 요거 사이트 pokemon.gameinfo.io.
자, 설명이 됐으면 좋겠고, 자, 이것도 확인할게요, 여러분들. 녹화 중에 좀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얼마 없는 용속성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용속성을 크게 봐주는 것 같아요. 용숨, 영린, 용숨, 영린, 용숨 하펌. 일단 하펌도 아주 좋죠. 그 다음에 물대포 영린, 그리고 물대포 하펌까지 보고, 일단은 요것도 많이 안 깎이네. 제가 눈보라 용숨 쓰고 있는데 5 tier네요. 네, 50 tier네요. 50. 자, 용숨 영린이다. 용 스킬 떠라. 그 다음에 물 자속성 받을 수 있는 거 떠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일단 눈보라가 또 아쉬운 게 아닌 게 눈보라 자체가 스킬이 좋고, 그리고 망나뇽을 때려 잡을 수 있다는 게, 예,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예, 물론 제가 눈보라 떠서 그런 게 아니고, 예, 눈보라 나쁘지 않아요. 자, 일단 킹드라 여기까지 보고, 방어용으로 쓰시는 분도 없겠죠, 킹드라를. 아, 해피너스 요거는 진짜 2세대 미친년. 네, 미친년이죠. 예, 2세대 미친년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2세대 해피너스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CP는 최대 CP는 13에 랭크가 돼 있지만 HP가 완전 깡패죠. 요 등급 볼게요. 자, 공격은 막치 파광인데 공격으로 쓰시는 분도 많긴 많아요. HP가 깜빡이기 때문에 쓰시는 분도 많은데, 일단 요거는 방어 깡패라는, 방어 고기 방패라는 얘기가 많기 때문에 방어 보시면 자속성은 없지만 사박 매지컬 샤인, 사박 매지컬 샤인. 이게 노멀 타입이기 때문에 파이팅, 격투 타입에 약한데 격투를 이 스킬로다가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어에서 사박과 매지컬 샤인을 높게 봐주고 있는 겁니다. 네, 역속성으로 다시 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알겠죠? 그래서 방어를 하실 때는, 체육관에 박으실 때는 사박 매지컬 샤인이 일단은 가장 높다고 보고, 근데 솔까말 해피너스는 HP 보고 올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스킬 뭐가 떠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예, 스킬 뭐가 떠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여러분들. 인정? 인정? 요거는 그냥 타임 서비 때문에 뭐 그냥 신경 안 써도 됩니다. 크게 스탯 차이도 얼마 안 나고, 네, 크지 않고. 자, 그리고 다음 거 볼게요. 리존하죠? 왜냐? 2세대에 들어오면서 그 격투 타입 포켓몬들이 카운터가 많아지면서 카운터 깰 수 있는 거 뭐 해피너스나 잠만보도 깔 수 있고 하기 때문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건데, 저도 그래서 어제 만들어 갔다 왔고요. 볼게요. 일단은 역시나 격투가 떠줘야 됩니다. 격투가 떠줘야 되고, 카운터 폭펀, 폭발펀치, 카운터 인파이트.
그리고 분리펀치. 아, 자속성 못 받기 때문에 많이 떨어졌네. 폭발펀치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방어에 올리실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요것만 보고 넘어갈게요. 일단은 올드, 요거는 올드 무브도 볼게요. 태권 당수, 지옥의 바퀴, 태권 당수, 크로스 찹. 뭐 격투만 뜨면 된다. 예. 카운터 뜨고 격투 둘 중에 하나 떠주면 된다. 괴력몬은. 알겠죠? 자, 그 다음 강철몬 확인 들어갑니다. 강철톤이죠. 강철톤. 강철톤. 자, 강철톤. 요거는 이제 아니 가신 분들은 못 봤어요. 요거는 네, 내일 해드릴게요. 진화 대리도 한 번 들어와 봤고 많이 보지 못했는데 저도 궁금해서 한번 볼게요. 일단 max CP 56, 넘버 56, 넘버 56이고 역시 철속성이네. 아테 헤비봄버, 아테 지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근데 요거는 방어형 아니겠습니까? 아이언테일 지진. 일단 방어력만 높지 일단은 요게 HP 높지 않은 걸로 기억이 나는데 이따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들. 아이언테일 지진, 아이언테일 깨물어 보시기. 악이 좀 높네. 일단 방어에서는. 공격하실 때는 철 타입, 그리고 아이언테일을 일단 충전 스킬 제외하고 1스킬에서는 드태가 자속을 못 받기 때문에 아이언테일 뜨시고 자속성 받은 헤비봄버 지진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자속성이 중심이네. 자, 그리고 AV 한번 볼게요. AV 요것도 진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게 또 직접 진화가 selecting이 가능하고 돌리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서민 포켓몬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확인 들어갈게요. 역시 미래에지. 역시 미래에지. 역시 미래에지. 그물리 감사드립니다. 자, 미래에지 떠있고 염동사박, 염동사박, 염동형 미래에지, 3년의 박쥐 미래에지 보시면 될 것 같고, 환상빔이나 사이코키네시스 내려가면은 아쉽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미래에지가 있는 포켓몬은 미래에지 보고 진화를 시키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래에지 미만 잡이고. 자, 그 다음에 블래키 이어서 볼게요. 블래키. 둘 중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일단 블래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블래키 요거는 악타입이죠, 악타입. 자, 모두 보기. 바크아웃 속임수. 요거는 그래도 많이 안 갈리네. 일단 바크아웃 먼저 보고 속임수 먼저 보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크아웃 속임수, 속여 때리기 속임수, 그리고 바크아웃 악파, 속여 때리기 악의 파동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왕 보는 거 샤미드까지 볼까? 그래, AV 계열 보고 있으니까, EV 계열 보고 있으니까 샤미드 보고 갈게요, 여러분들. 요거는 샤미드 보고 갑시다. 샤미드도 여러분들 말씀드렸죠. 물타입은 뭐다? 하펌이 있다. 뭐다? 하펌 미만 잡이다. 하펌 미만 잡이다. 예, 하펌 미만 잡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깔끔하게 이건 빨리 넘어갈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까지 볼게요, 여러분들. 네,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일단 여기까지 볼게요. 그러면 궁금하신 거 여러분들 추가로 궁금하신 거 말씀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추가로 또 궁금하신 거 지금 빨리 봅시다. 네, 녹화 끄고 편안하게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망나뇽 아까 누가 보여달라고 하신 것 같은데, 망나뇽. 야도킹? 오케이, 야도킹 망나뇽. 자, 망나뇽은 빨리 볼게요. 아까 봤기 때문에. 드태영린, 드태폭풍, 드태영린, 드태폭풍. 사학고님 하나 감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야도킹, 오케이. 사학보님 어서 오시고. 야도킹, 야도킹, 야도킹은 요거는 염동 사이코키네시스네. 여러분들 불대문자 뜨면 좌뗀 거고요. 싸뗀 거고요. 그리고 눈보라가 2tier고. 김포 좀 못 봤다고요? <laughs> 뭐 이 자식아? 뭐 이 자식아? <laughs> 자, 일단은 저는 염동형 눈보라 떴어요, 여러분들. 아, 그래 눈보라 많이 쳐주네. 눈보라 많이 쳐주는 편이네. 얼음 스킬이라서 얼음 타입.